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흑이 먼저 두어서 사는 사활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중앙은 확실한 집이 있고요. 여기서 한 집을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여기 끊어지는 약점이 있다고 있는 것은요. 백이 가만히 이어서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연결이 되죠. 뒷공배가 많아서 뭐 먹여치고 하는 수가 의미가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데 두는 것도 이어서요. 결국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백이 아무데나 넘어가 버리면 대책이 없죠. 당연히 이런 모양은 첫 수는 끼워야 됩니다. 잡는 수부터 보겠습니다. 보통 빠지는 게 급소가 되는데 따라 막습니다. 일로 치면 따내고요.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연결이죠. 이건 단수를 치더라도 뭐 별 의미가 없습니다. 따서. 자, 그래서 이건 안 되겠고요. 그렇다고 여기서 이쪽을 틀어막는 것은 따냈을 때 이쪽을 두면 여기 세 점이 잡힙니다. 혹시 뒷공배를 메꾸면서 뒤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걸 따내게 되면은 더 이상 후속수단이 없죠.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것은 당연히 넘어가는 거고요. 그것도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빠지는 수는 안 되겠고요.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한 점을 단수를 칩니다. 자, 이걸 때렸을 때 이때가 중요한데요. 얼핏 모양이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로 빠지게 되면은 백이 넘고요. 이쪽 단수를 칠 때 물론 이런 데 보강하면은 촉촉수로 뒤가 떨어집니다만 백이 여기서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. 해결이 안 됐죠? 결국 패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역시 실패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쪽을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? 마찬가지입니다. 이번에는 이쪽을 튕겨이면서 결국 이것은 또 패 모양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빠지는 수가 실수고요. 이쪽으로 빠져야 됩니다. 일로 넘을 텐데, 자, 이 모양에서 단수를 일로 치게 되는 수는 또 백이 이렇게 버티게 되겠죠? 실수이고요. 여기서는 여기를 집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된 이상 더 이상 패를 만들 모양이 안 생기고 백이 약점을 보강하더라도 뒷단수로 치게 되면 이을 수가 없죠. 이렇게 살게 됩니다. 첫 번째 변화도는 잡았을 땐 위쪽 단수 치고요. 딸 때 이쪽이 아니라 일로 빠지고 넘을 때 여길 집어서 사는 모양이 되고, 두 번째, 백이 여기서 밑으로 받는다면요. 자, 이때는 덜컥 이렇게 놨다가는 이걸 때려만 주면 이렇게 빠져서 똑같은 모양으로 환원이 되면서 뒤가 떨어져서 흑이 살게 되는데, 이 모양에서는 백이 이렇게 놓고 패를 버팁니다. 역시 실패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모양이 됐을 때는 이렇게 해놓고 건들지 말고 그냥 빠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계속 이 자리가 급소였고요. 만약에 그냥 때린다면 역시 이걸 잇고 연결할 때 여길 집어서 같은 모양으로 뒤가 떨어졌고요. 그렇다면 백으로서는 여기서 일단 단수를 한번 칠 겁니다.
자, 여기서 두 점을 어, 살린다고 이었다가는요. 여기서 백이 때려만 주면 이쪽을 집어서 역시 잡히는데 뒤에 두 점이 백은 여기를 때리질 않고 이렇게 잇고 버팁니다. 그럼 이것도 역시 패를 안 할 방법이 없죠. 역시 패가 돼서 실패입니다. 자, 그러니까 한 발짝 거슬러 올라가서 이럴 때 여기를 두는 게 대실착이고요. 계속 급소는 요 자리였습니다. 백이 두 점을 때리면 여기를 연결하면서 여기에서 집이 났죠. 백이 한 점을 때리면 다시 여기로 찝게 되면요. 또 아까 원하던 모양이 나왔습니다. 있더라도 단수 쳐서 촉촉수로 끝나게 되겠죠. 자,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. 모양은 끼워야 되겠고요. 이쪽 잡으면 이로 단수 칩니다. 여기 딸 때 어느 쪽 빠져야 되죠? 이쪽 빠져야 됩니다. 넘을 때 여기를 단수 치면 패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결국 여기서 뒤가 떨어지고 흑이 살았고요. 그리고 백이 끼웠을 때 밑으로 단수를 칠 때는 건드리지 않고 그냥 빠지는 수가 중요했죠. 여기서 이렇게 두 점을 잡으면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이을 때 한 점을 잡고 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 이때는 조심해야 되죠. 여기를 두면은 백이 이렇게 버텨서 패가 됩니다. 백도 여기를 때리게 되면 여기 급소를 맞으면서 잡히게 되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두 점을 살리는 것은 이렇게 해서 패가 났기 때문에 반드시 이쪽을 끊어야 되겠고요. 이것은 이렇게 살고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다시 여기를 찝으면 아까 똑같은 모양이 됐죠. 뒷단수로서 두 점이 떨어지는 모양. 자, 이렇게 해서 살 수 있는 모양이 나옵니다. 자, 좁은 곳이지만 조금 변화가 있었는데요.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늘 공부한 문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문제 갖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